여기는 부산 용호동 오륙도 선착장입니다. 예, 주차비를 3,000원 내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낚시도 할 수 있고,
적당하다, 됐다.
지금 물이 지금 떨었다.
아, 이 정도 있으면 된다.
이 정도 있으면 됩니까?
아, 저 아저씨 또 내 자리 하고 있나?
아버지 자리입니까? 자리 뺏기는가 봐. 특전사 박진범이도 함께 합니다. 오늘 뭐 힙합퍼네, 힙합퍼.
유튜브 찍어?
야, 선크림 얼마나 발랐으면 강시 같노?
야, 얼굴 타면 안 된다, 이가.
강시 같노, 강시.
관리하는 남자, 이 새끼야. <laughs>
아버지 저기 있다, 저쪽에.
아이고, 오랜만이다. 아이고, 뼈밖에 안 남았나,
아니, 아니야.
14kg 뺐대.
14kg.
어.
아이고, 일단은 이 잘생긴 얼굴을 갖다가. 아이고, 가슴이 아파라.
난생 처음 낚시를 해보는 덕선이 벌써 지금 낚싯대 펴가지고,
가상낚시.
어?
가상낚시.
가상낚시 아직 줄 안 넣었지? 진범아, 니 원래 원투 안 하잖아.
그냥 뭐 아버지 원투하신 대로 다 차려고 그냥.
원래 배 타고 나가야 되는데 오늘 뭐 오랜만에 원투 하네.
그냥 뭐 초심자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지.
아니, 고수들은 뭐 그냥 동네 바닷가에서도 돔 잡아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아까 저 보니까 뱅에도 나오던데.
아, 뱅에도 <laughs> 진짜가.
아, 뱅에도 하려면 밑밥이랑 다 준비해와야 되거든.
어, 그래. 일반 갯지렁이는 안 먹는가 봐.
먹긴 먹는데 잘 안 물지.
어, 그렇구나. 아버지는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낚시?
뭐 며칠 만에
아, 며칠밖에 안 됐어. 자주 오는가 봐.
한 달 만에. 아이고, 한 보름 만에.
한 달? 보름. 준비 작업이 기네.
아, 길지.
줄도 놓고 뭐 추도 달고 뭐 쉬운 게 아니네, 이것도.
어렵다.
오늘 그래서 몇 마리 잡을 겁니까?
20마리 목표다.
20마리? 진범이까지 합쳐서 20마리?
그래.
진범아, 우리 아버지가 오늘 20마리 잡자는데 가능하겠나?
뭐라고?
20마리 잡아야 해 한 접시 나온다 하는데, 어, 가능하겠나?
아, 배. 아버지 뭐 경력이 그 정도 되시는데 뭐 충분하지 뭐.
아, 충분하나? 니 몇 마리 잡을 건데?
나는 그냥 뭐 고기 욕심 없고 그냥 바람 쐬러 왔어.
바람 쐬러 왔나?
그래.
<laughs> 낚싯대 비싼 거 갖고 온 것 같은데.
아니다.
어? <laughs>
한 입 해라.
징그러.
한 입 해라.
<laughs> 징그러, 징그러. 상남자야. 지렁이 따위 겁내지 않지.
바로 만지는 거지 그냥 뭐. 배고프면 하나 주워 먹고.
<laughs> 이제 던지면 되나? 어, 떨어진다. 조심해라.
자, 과연 박진뽀미는 오늘 대어를 낚을 수 있을지. 아이디어 좋다. <laughs> 야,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 우리 어머니는 짱대 낚시합니다. 짱대 낚시. 왔다, 왔다. 진범아, 왔다. 지금. 아까부터 지금 툭툭 친다. 파도가.
아니다, 이거는 입질이다.
입질이제. 한번 땡겨보자, 살. <clears throat> 온 것 같은데. 자, 과연. 히트! 박진범이 히트!
바닥.
바닥이가. 아이고. 바닥이야. <laughs> 바닥이야.
지구를 걸었다, 지구.
아이, 지구를 걸었네. 에이, 나가리다, 나가리다. 우리 덕선이 첫 낚시. 생애 첫 낚시입니다. 짱대 낚시로.
까딱 까딱 하고 이거 한 대, 한 대. 너무 덮으면 안 돼. 그럼 올라온다. 그럼 올라오면 안 되겠네. 그러면서 조용히 해가지고 까딱 까딱 이렇게 해서 까딱 까딱 하는 거.
앉아가고
까딱 까딱 거리면 돼.
그러면 물면은 놓치고 온다.
너무 너무 올라왔다. 너무 올라왔다. 이게 보이지? 너무 올라왔다. 그래서 이거 여기서 그냥 요 스트레스 다 이렇게
미끼를 이용해서 고기를 유인하는 거지. 까딱 까딱 이렇게. 물어라 물어라 이렇게. 어머니는 입질이 없습니까? 오늘 내가 볼 때 20마리는 그냥 2마리도 잡기 힘들 것 같은데.
그거 못 먹는 거.
이번엔 코앞으로. 자, 이제 장일이님 우리 아버지 갑니다. 노는 자리가 있어.
아버지만의 포인트가 있니까.
포인트가 있다. 여하고.
잡았다. 잡았다. 우럭이가 저거. 우럭 새끼. 고기가 있긴 있다.
있네.
우리한테만 안 온다.
입질하고 있는 거 같아.
왔나? 왔나? 오, 히트! 박진범 히트! 뭐 잡았노? 뭐 잡았노?
아, 째끼났다, 씨.
뭔데, 뭔데?
노래미.
노래미? 어딨노?
돌 사이에 보이지, 째끼난 거.
아! 이거 주워야지.
너무 작다.
주워야지.
나갔네.
나갔나?
아.
에라이. 에라이, 놓쳤다. 다 잡아놓고 놓쳤다. 바위에 꼈는데 빨리 안 건져가지고 도망가붙다.
아까웠다. 잡았는데. 다 잡은 고기를 놓쳤습니다. 빨리 안 건져가지고.
근처에 고기들이 많거든.
바위 근처에.
숨을 곳이 있다, 이거 애들이.
아.
어디 뭐 건달이 낚시하고 있는 거 같노? <laughs>
캐스팅!
어, 좋았어.
우리 아버지 던집니다. 우리 아버지는 얕은 데를 공략하네. 얕은 데를. 얕은 데 고기가 없는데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나 봅니다. 아버지 이쪽으로 해야 돼.
아, 너는 없다니까, 너 아빠.
짱대를. 아니, 내가 여기서 계속 찍고 있다니까. 아저씨들 노래미하고 우럭 막 건지고 있다니까 여기서.
불어서 그런가 해서.
자기가 고기를 잡았는지도 모르고 드디어 첫 낚시에 <laughs> 성공했습니다.
어, 그래, 이런 주르르 주르르 하는 거.
그래, 물은 우리 덕선이 첫 낚시 노래미 성공 히트!
툭툭 치는 게 그게 지금.
예. <laughs> 아, 들고 가라 아버지한테.
아.
<laughs> 덕선이 잡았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laughs>
오, 완전 제대로 걸었네, 이거는.
아니, 잡았는지도 모르고 <laughs> 가만히 있는 거야.
와.
밥 주러 온 거지.
<laughs> 아, 우리 덕선이 축하합니다. 드디어 잡았습니다. <laughs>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우리 첫 번째 성공은 덕선이가 했습니다. 포인트는 헛방이라서 우리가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laughs> 오! <laughs> 대박 사건! 우와, 이거 뭐고?
울어, 울어.
우럭이가, 놀래미, 우럭 새끼가.
어, 울어. 울어, 새끼. 어, 울어, 울어.
이야, 어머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자, 갖고 가이소, 아버지한테.
다 먹었다.
<laughs> 축하합니다. 우리 여성 선수들이 뭐 잘하노? 어? 박씨 분발해라. 아까 노래미 한 마리 놓치고, 어? 분발해라 지금.
면이 안 사네, 이거.
<laughs> 면이 안 사잖아. 걸린나 바닥이가. 덕선이 갑니다. 자, 내가 던져줄게. 자, 나와봐. 자, 휙! 오케이. 자, 야, 앉아라. 앉아라. 오케이.
갔나? 뭐고?
맞다, 봤어.
갔나? 덕선이 히트. 들어, 들어, 들어.
걸렸네.
걸린 거야. 지구를 걸었나? 헤헤. 고기를 안 잡고 맨 삼각대를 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아직도 저쪽 포인트에 미련을 못 버리고 있습니다.
아, 우산 하나 빼놓고.
아버지 무슨 저기 피서 왔네. 휴가. 혼자 휴가 왔네, 휴가. 어허. 아니, 고기 좀 잡아보이소, 고기 좀. <laughs> 히트! <laughs> 드디어 히트. 아이고. 드디어 히트입니다. 뭡니까?
노래입니다.
노래미. 보자, 아버지 보자.
작아요.
씨알이. <laughs> 예.
쪼매나지만은
히트. 진범아, 친구로서 이런 얘기 하기 좀 그런데 니 빼고 지금 다 잡았다. <laughs>
나는 뭐, 고기 욕심이 뭐, 바람 쐬러 온 거지, 뭐.
<laughs> 언제까지 바람만 쐴 건데.
고기 다 다 쏘고,
<laughs> 니 빼고 다 잡았다. 원래 니가 제일 먼저 잡았는데 그거 놓쳐가지고.
세월을 낚는 거지.
<laughs> 히트.
어머니 잘하시네.
<laughs> 어머니 히트. 어머니 고향이 거제도라서 낚시를 하셨거든. 이야, 어머니 히트. 좋아, 좋아. 크다, 이번에.
와, 정확하게 올렸네. 안 삼키고 딱 이봐라. 딱 걸어, 더 걸었다. 아휴, 수고했어요.
어허.
잠시만.
아이고야, 이거 뭡니까, 이거는? 우럭. 우와, 이거 오늘 다 잡은 거예요. 어메. 완전히 선수네, 선수. 와. 많이 잡으셨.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어? 복? 복어? 아이고, 아이고, 그러네. 복어 새끼네. 저 못 먹는다. 그래서 살려줘야 된다. 복어 새끼를 잡았네. 이건 살려줍시다. 못 먹는다, 저거는. 독 있어서. 뭐 잡았노? 뭐 잡았어? 오, <laughs> 오, 씨알이 큰데.
이건 제법 크네.
아버지, 김치.
김치.
<laughs> 히트! 오늘 잡은 건 중에 제일 크네. 노래미.
응. 앉아갖고, 자, 잠깐만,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요걸 잡고, 요걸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자, 잠시만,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그리고 요건, 요것도, 요렇게, 요거는 이렇게 살 잡아준다. 이렇게, 올라.
고기가 탁 물면 입질이 탁탁탁 오거든. 그러면 낚싯대를 뒤로 확 제낀 다음에 릴을 확 확 감으면 돼. 텔레비전 많이 봤지? 응. 갑자기 사라진 박진봄이 잡으러 갑니다. 말도 없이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고기가 안 잡혀가지고 찌낚시로 바꿨습니다. 깊은 수심으로. 박진봄이 포인트 옮긴 너. 경치 좋다. 바람도 솔솔 불고. 박진봄이 입질이 있나? 없나? 없나?
뭐 잡았노?
히트! 노래미입니다. 노래미. 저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히트! 이야. <laughs>
사이즈 괜찮아?
조그맣다. <laughs> 잡았다고? 고등어? 고등어를 잡았다고? 와! 고등어를 잡았어. <laughs> 대박이다. 오, 싱싱해, 싱싱해. 야, 이거 얼른 저 누러 가자. 지금 야, 굴러간다. 지범아, 굴러간다. 아이스박스에.
딱 붙지 사이즈래.
<laughs> 방생 사이즈인가? <laughs> 오빠야, 고등어 잡았다. 고등어. 봐봐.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잡았어, 고등어.
진짜.
고등어 있네, 여기 있네.
고등어, 이거 꼬뭉
어머야.
고등어 잡았어.
우와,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다 있나?
아, 아니, 뭐, 메가리도 뭐, 얼마나 많이.
먹어, 먹어. 뭔데? 뭐 잡았노?
메가리, 메가리.
메가리. <laughs> 자, 오늘 낚시는 이쯤 하고 철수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잡은 물고기가 <clears throat> 제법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잡은 고기 일렬 종대로 <laughs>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laughs> 요만큼 잡았습니다. 아이고, 종류대로 잘 잡았네. 진범아, 철수하기로 했다. 오, 이 뭐야, 대박. 우와, 오징어가 올라오네.
그리고 오징어 올라.
우와, 대박이다. 오, 이야, 대박. 진짜 대박. 이야,
색깔이 하얘지지?
잘 안 돼.
색깔이 하얘지잖아.
희한하다.
팔이 나가.
오징어가 올라오네.
야.
색깔이 하얘져.
됐어. 요 시민의 시켜놔야 오징어 싱싱해져요.
우와. 다 올라오네, 오징어가.
아까 막 공주 미끼 들고 막 하더라 이거. 그게 오징어 잡는 거.
아, 그런 거구나. 대박이네.
철수하기로 했다. 좋으면 되나?
응, 철수하기로 했다. 이제 뭐 고기도 10마리 이상 잡았더라.
어, 맞아.
유정의 미를 거두고 간다. 아, 오륙도 선착장, 용호동, 부산 용호동 오륙도 선착장에서 낚시 재밌게 하고 갑니다. 아버지, 진범이 밥 안 먹고 그냥 간대요.
저는 약속 있어갖고, 가볼게요.
아, 그렇나. 아, 그럼 다음에 보자.
저녁에 약속 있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 못 봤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예.
나는 오늘 밤이나 내일 새벽 아침 일찍. 오늘 마지막 날이다.
보겠네.
그래, 고마워.
그래, 또 보자.
또는 민호 결혼식 날.
그래.
<laughs> 재밌었다. 그래.
얼른 가라.
그래, 갈게.
그래, 또 보자.
연락할게.
어.
조심히 가래. 길이 용호동 이기대 길이에요.
하수종말 처리장.
하수종말 처리장. 소문난 팥빙수 단팥죽 용호동 팥빙수 맛집 왔습니다. 오, 이야, 팥빙수 3,500원, 단팥죽 3,500원. 싸다. 팥빙수 나왔습니다. 3,500원. 아, 단순하네. 그냥 얼음에 그냥 팥하고 뭐 별다른 건 없네. 어?
다시 맛있다.
팥이 맛있다고. 뭐 특별한 건 아니고 그냥 완전 오리지널 옛날 팥빙수.
여기 있다, 이거.
어른들이 좋아하는 그 옛날 오리지널 얼음 팥빙수. 팥 많이 얼음 갈아가지고 딱 그거네. 딱.
속이 시원하다.
속이 시원합니까? 고기를 별로 못 잡아가지고
아, 오늘 가강했기 때문에 와가지고, 물도, 썰물이 돼가 물도 빠지고 없고, 뭐, 여러 마리만 잡으면 됐지, 뭐, 다음에 또 잡으면 되지.
손맛은 봤으니까.
응?
예.